안녕하세요. 주식공부입니다. 오늘도 흥미진진한 부동산 카페에 들어왔습니다. 첫 번째 글을 보겠습니다. gtxd와 서부권 광역 급행철도 서광급의 관계 팩트로 딱 정리해 드립니다. 결론부터 먼저 말할게요. 어, 이게 서부권 광역 급행철도랑 지티엑스가 여기 헷갈리는 부분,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여기 아주 자세히 나와 있어 가지고 소개를 해 보겠습니다. 서부권 광역 급행철도랑 지티엑스디는 같은 노선입니다. 서부권 광역 급행철도 따로 gtxd 노선 따로가 아니고요. 공유 개념 아닙니다. 같은 노선입니다. 아래 지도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오일 국토부가 발표한 gtxd 노선도이고요. gtxd 노선도 중 검은색 박스로 표시된 장기, 검단, 대장, 부천 종합운동장 구간이 서부권 광역, 어, 급행철도입니다. 국토부가 이 기 지티엑스를 계획할 때 gtxd 노선 중 장기, 검단, 대장, 부천 종합운동장 구간을 기존 추진되고 있던 서부권 광역급행철도를 그대로 쓰기로 한 거죠. 지티엑스디는 공사 추진에 있어 선행 추진 구간과 후행 추진 구간으로 나뉘게 되, 나누어지게 됩니다. 서부권 광역급행철도는 제사 차 국가철도망 계획에 근거하여 예비타당성 조사를 진행하고 있는데 벌써 구 개월 차에 접어들었습니다. 올해 내 예타 발표가 예정되어 있는데 통과된다면 gtxd 노선 중 최초로 확정되는 검단신도시 정차역이 공표하게 됩니다. gtxd 노선 중 서부권 광역 급행철도 구간을 제외한 나머지 구간은 제오 차 국가철도망 계획에 반영해야 하고 이후 사타, 예타 신청 대상 선정, 예타 신청 등 아직 갈 길이 멉니다. 상기와 같이 서부권 광역급행철도가 지티엑스디의 선행 구간인 거죠. 그리고 서부권 광역급행철도는 당분간 서울역을 종점으로 운행하게 될 겁니다. 지티엑스디의 후행 구간이 완성된 후 삼성역 방향으로 운행하고 이때 지티엑스디가 완성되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여기 요 네모 요 안에 있는 게 어, 부천 종합운동장까지요. 여기까지가 국가철도망 구축계획 사 차에 포함되어 가지고 어, 올해 착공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어, 요 나머지는 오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 들어서 어, 나중에 하게 되죠. 그래서 송도에서 송도신도시에서 지티엑스-B가 가는데요. B가 부천 종합운동장 거쳐서 이렇게 서울역으로 이렇게 가는데, 이 노선을 공유해서 장기에서 서울역까지 일단 운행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오일 국토부는 이 기 지티엑스를 추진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발표 내용 중 지티엑스디는 서부권 광역급행철도와 추후 직결 운행한다고 했죠. 선로를 공유하거나 서부권 광역급행철도 외 노선이 별도로 생긴다는 개념이 아닙니다. 이 기 지티엑스 본격 추진, 연장 노선, 선 지자체 비용 부담 방식 협의, 후 예타 등 절차 진행, 지자체 부담 합의 시 임기 내 착공 목표로 추진, 본선과 동시 개통. 현재 에이씨 노선은 지자체 건의에 따라 타당성 검증 등 관련 절차 진행 중. A 노선 연장, 동탄에서 평택시까지, B 노선 연장, 마석에서 춘천시까지, C 노선 연장, 수원에서 화성시, 오산시, 평택시, 천안시, 아산시까지. 와, 이거 엄청나게 많이 가는데요. 동두천시에서 덕정, 어, 덕정에서 동두천시까지 이렇게 됩니다. 신설 노선 디에프 노선은 오 차 국가철도망 계획의 전체 노선을 함께 반영, 속도감 있는 사업을 위해 구간별 개통 추진, 일 단계 구간은 삼십오 년 개통 목표로 임기 내 동시 예타 통과 추진, 신속한 추진을 위해 예타 신청과 함께 민간 제언 절차도 병행, 일반 절차 대비 약 육 개월 단축 효과, 철도망 계획 반영 노선 기준으로 정책적으로 수용 가능한 제안에 대하여 검토. D노선, E노선, F노선까지 있습니다. D노선은 서부권 광역 급행철도, 어, 현재 예타 중과 추후 직결 운행. 아래는 나무위키에서 발췌한 자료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지티엑스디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D노선의 역 목록이 안내되어 있고요. 그 역 목록 중 사 점 일 장기역 부천종합운동장역 구간이 서부권 광역급행철도라고 안내되어 있습니다. 서부권 광역급행철도 구간으로 이천삼십 년 선개통 예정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천삼십 년부터 서울역으로 운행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강남 방향으로 직결하여 운행한다고 설명되어 있죠. 분류 수도권 광역철도 D노선. 이 교통시설 또는 노선은 개통되지 않았습니다. D노선 추진 중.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G노선. 어, 역 목록에서는 장기역 부천 주, 종합운동장역 구간 어, 미정이고요. 어, 역수는 스물여덟 개나 됩니다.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D노선. 서부권 광역급행철도 구간으로 이천삼십 년 선개통 예정. 이천삼십 년 지티엑스비와 선로 공용하며 서울역까지, 이후 팔당역 원주역까지 직결 운행. 어, 여기서 제가 알기로는 이 지티엑스비와 수도권 광역급행철도는 같은, 어, 회사에서 공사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티엑스비랑 수도권, 서부권 광역급행철도는 올해 내에 착공을 할 걸로 봅니다. 정리해 보면요. 팩트 일, 지티엑스디 구간 중 장기역 부천 종합운동장역은 서부권 광역급행철도는 지티엑스디 같은 말이라 이거죠. 팩트 이, 서부권 광역급행철도는 선개통 예정이다. 팩트 삼, 선개통 시 지티엑스비 노선을 공유하여 당분간 서울역 종점으로 운행 예정. 팩트 사, 지티엑스디 잔여 구간 완성 시 서광급 노선은 당초 서울역 종점에서 삼성역 방향 종점으로 변경됨. 팩트 오, 서부권 광역급행철도 현재 예비 타당성 조사 진행 중. 팩트 육, 서부권 광역급행철도 예타 결과 및 정차역 올해 내 발표 예정. 어, 이게 정차역이 올해 내 발표 예정이고요. 정차역은 이미 정해져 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예타 들어가기 전에 정차역을 벌써 정해놔야 되기 때문에 정해지고 발표만 안 했을 뿐이라고 합니다.
팩트 칠. 서부권 광역급행철도 예타 통과 시 공표되는 정차역이 지티엑스의 최초 확정역임. 댓글을 보겠습니다. 좋은 글 감사합니다. 유익한 정보 감사합니다. 진짜 팩트네요. 역 위치는 아직 정해지지 않은 것이죠. 예비타당성 조사 규정상 역 위치가 정해져야 예비타당성 조사를 진행되기에 역은 저, 정해진 게 맞고요. 예비타당성 조사 전 단계 절차인 사전타당성 조사 완료 시점에 정차역은 정해진 겁니다. 다만 국토부가 예비타당성 조사 발표 전까지는 비밀로 하고 있기에 알 수는 없는 상황이고요. 여러가지 정보나 자료를 가지고 유추하는 게 전부입니다. 궁금하네요. 네, 저도 궁금한데 백일, 백이, 백삼 어디에나 올 수 있으니 복권 긁는다는 기분으로 기다려봐야죠. 여기 정해졌으니 국토부 예타 들어간 거죠. 원글 사 다시 일 보시면 역명 인천 원당 환승노선 인천 일 호선 공사 중 이 정도면 구십구 퍼센트 답 나와 있는 것 같은데요. 지디 때문에 서광급이 변경될 거고 그로 인해 계양역 환승이 필요 없어지며 백일역에 지디가 선다는 미친 희망회로를 돌리는 사람이 문제의 그 지역에 많더라고요. 아무것도 모르면서 목소리만 큰 부류가 모인 그 연합, 정말 꼴도 보기 싫습니다. 거의 광신도 수준인 것 같은데 팩트는 짚어가며 핀피질 해야지 계양역 삭제 크크크크 수준에 무릎을 탁 치고 갑니다. 다 그런 건 아닌 것 같고요. 몇몇 분이 그런 오해를 하고 있어서 글 올려봤습니다. 물론 다 그런 건 아닌데 유독 거기 단톡방은 무지성 찬양자가 많습니다. 예타 개념도 모르는 사람이 언제 노, 노선이 정해졌냐며 국토부에 전화해본다며 난 믿을 수 없고 백일로 올 거다 시전하던데 얼굴이 다 화끈거립니다 정말. 크크, 국토부에 전화해도 아직 정해진 거 없다는 뻔한 답변만 들을 텐데요. 국토부 담당 공무원 입장도 이해되는 게 답해줬다가는 민원에 시달려서 살겠습니까? 크. 예타 발표 전까진 정해진 거 없다는 답변으로 시간 끄는 게 최선의 행동 요령인 거죠. 비공개에 붙인 역 알려달라 전화해 볼 거랍니다. 크크크. 결과 안 났으니 변경될 수 있는 거 아니냐며 보고 있으면 미쳐버릴 것 같아요. 핀피질도 뭔가를 알고 해야지 무지성 핀피질 정말 역해요.
이 비공개역을 알려달라고 한다고요? 크크크, 대단하네요. 악 몰라 백일로 해줘 걍 그러는 분들 말하는 거죠. 김, 음, 왜 약올라 하는지 모르겠네요. 아직 발표 전이라 어디가 정차역이 될지 모르는데요. 백일이 미리 아니다 좌절할 이유는 없죠. 팩트 위주로 깔끔히 정리하셨네요. 팩트 엔젤 인정. Thank you. 목소리 큰 일부 분쟁 유발자의 오류에 대하여도 엄, 엄정한 팩트체크 기대하겠습니다. 어떤 말 안 통하는 모질이는 따로 보더군요. 아직 정차역은 그럼 모르는 거네요. 삼 개 역사 중에 각각 가능성이 삼십삼 퍼센트씩 있다고 봐야 할 듯. 아무도 모르니. 네, 확률적으로 삼십삼 퍼센트 맞습니다. 호호. 세 개 중 하나라고 해서 각각 삼십삼 퍼센트는 아닐 듯. 확률 구십팔 대 일 대 일. <laughs> 환승역이 있을 거란 보장도 없으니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백일, 백이, 백삼 기타 장소. 왜냐하면 사타 용역에 검단역은 환승역에 포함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환승역은 장기와 계양 두 곳이었습니다. 백삼이 되는 걸로 예상하시는군요. 안타깝지만 서광급 지티엑스 김서선은 지티엑스 김팔선과 지티엑스 김원선, 지티엑스 이호선으로 탄생으로 강북 횡단선 경전철과 함께 폐기될 가능성이 아주 높다고 판단됩니다. 다만 지티엑스 김서선을 되살리려면 병목 구간인 지티엑스 대장역, 지티엑스 부종훈역을 복복선으로 설계 변경한다면 가능하다고 판단됩니다. 어, 이거는 올해, 어, 발표된 지티엑스 노선을 올려주셨습니다. 근거가 전혀 없고 순서도 안 맞는 말입니다. 추진 예정 사업 때문에 추진되고 있는 사업 서광급이 좌초되는 경우는 없습니다. 어, 제가 알기로도 이 비씨값이 일이 넘어가지고, 어, 이거는 예타 통과 예상됩니다. 지하철 사업 단계 중 가장 중요한 단계가 예비 타당성 조사인데요. 서광급은 예비 타당성 발표를 앞두고 있습니다. 행정적 절차가 거의 다 무르익었다는 얘기입니다. 저도 필히 병목 구간인 지티엑스 대장역, 지티엑스 부종훈역 구간을 복복선으로 설계 변경하여 지티엑스 김서선을 폐기되지 않고 부활될 수 있기를 기원하고 있습니다.
지티엑스 김서선은 비씨값 일, 일이 넘어가지고 어, 저는 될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어, 또 다르게 보는 분도 계신가 봅니다. 부연한다면 필히 병목 구간인 지티엑스 대장역, 부종훈역을 복복선으로 설계 변경하여 향후 지티엑스 김서선, 김팔선, 김원선, 김남사선이 운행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설계 변경 자체가 설계가 나온 이후 설계 보완의 한 방법인데 서강급은 아직 설계 안 나왔습니다. 설계 안 나왔는데 설계 변경은 불가능한 거죠. 예타 통과 이후 기본 설계, 실시 설계 단계가 남아있고 이 과정에서 병목 등의 문제가 예상되면 바로 잡을 거라고 봅니다. 저도 필히 그렇게 추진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이 판단은 님이 구십팔 퍼센트쯤 틀렸어요. 사 차 광역교통계획 확정과 오 차 예정은 구분해야 합니다. 님 판단 일 퍼센트 가능성은 계양, 대장, 검신, 신도시를 다 폐기되면 님 판단이 맞을 가능, 가능이 가능하다고 판단됩니다. 나머지 일 퍼센트는 예타 탈락, 소심, E와 디와이 노선을 공유합니다. 이 노선은 업무지역도 아닌 지역으로 가는 노선으로 사업성이 현저하게 떨어지는 구간입니다. 정치 노선이라고 볼 수 있죠. 디와이 노선은 이미 칠 호선, 구 호선, 이 호선과 상당히 겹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과연 실현 가능할까요? 가능하다면 지선으로, 대장에서 지선으로 연결 가능성은 있지만 지선도 힘들죠. 더군다나 지디 차량기지는 김포에 생깁니다. D노선이 실현된다는 직결뿐인 뿐이 답이 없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꼬장 부리고 억지 부리는 이상한 글들만 보다가 자료에 근거해서 팩트만 알려주는 논리적인 글을 보니 눈이 정화되는 것 같습니다. Thank you. 팩트라고 해서 눌러봤더니 나무위키. 국토부에 전화하거나 국민신문고를 통해 질의해도 똑같은 답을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계양신도시, 대장신도시 분양 시작하면 계양역 건너뛰고 계양신도시역으로 바로 갈 듯한데요.
확정된 역이 없는데 지디가 백이역이라고 우기는, 사, 우기는 백이 사람들. 대광위에서 오 호선에 불로역도 빼버리고 백일 넣는 거 보면서 지디도 백일역에 들어오겠다는 생각이 많이 드네요. 현 단계에서 서광급 노선은 바뀌지 않는 게 팩트입니다. 서광급 노선이 바뀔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예타 탈락했을 때입니다. 예타 탈락 시 예타 재신청을 위한 사업성 있는 노선을 다시 검토해야 하거든요. 계양신도시는 대장 홍대선을 끌어오려고 노력하고 있는 것 같고요. 오 호선과 지디는 별개의 다른 독립사업입니다. 오 호선 노선에 따라 서광급 노선이 바뀌는 개념이 아닙니다. 오 호선은 제사 차 국가철도망 계획에 명기된 지자체 합의 조항에 따라 지자체 간 합의에 따라 바뀔 수 있는 거고요. 서광급은 사전타당성 조사 시 노선이 확정되었기에 예비타당성 조사가 신청된 겁니다. 즉 서광급 노선은 결정된 단계로 오 호선 노선 조정에 아무런 영향을 받지 않는 단계입니다. 오히려 서광급 예타 통과 시 오 호선 사업성 나락으로 인한 무산 확률이 높은 상황이고요. 전 대광위원장 발언이 그런 맥락입니다. 서광급 예타 통과되면 오 호선 사업성 떨어져서 서광급 예타 통과 전에 오 호선 노선 확정, 예타 면제 추진해야 한다고 발언했었죠. 네, 님 말이 틀리단 말이 아닙니다. 다만 뚜껑을 열어보았을 때 어떻게 변하느냐에